입맛 없을 때 한 그릇 뚝딱. 손쉽지만 맛은 끝내주는 할머니표 잔치국수.
잔치국수엔 멸치육수만한 게 없어. 멸치를 이렇게 볶아서 하면 비린내도 안 나고 국물이 구수하거든.
육수가 끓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. 국간장 다섯 스푼, 마늘 두 쪽 다진 거, 청양고추 하나, 붉은 고추 반 개, 파 조금 다져줍니다. 고춧가루 반 스푼, 깨소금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애호박 반 개, 양파 사분의 일, 양송이 하나, 당근 조금 채 썰어줍니다.
멸치육수 거품이랑 멸치는 건져낼 거야. 이게 일 인분이야. 이걸 두 개 넣어서 이 인분을 삶을 거야. 국수를 끓이는 동안 멸치 육수에 야채를 넣고 끓여줄게.
국수가 끓으면 찬물 반 컵 두 번 정도 반복해줘요.
국수는 찬물에 비벼서 윤기나게 헹궈줘야 국수가 쫄깃해져.
야채가 거의 익었을 때 계란을 풀어서 넣어줍니다. 그릇에 국수를 담고 국물을 넣어줍니다. 양념장으로 간을 맞추고 김을 올려 먹으면 맛있어요. 점심 메뉴로 딱인 잔치국수 꼭 해보세요.